게임 마스터의 공략 채널
콩략 콩략 콩략.
구독 버튼 눌러줘.
게임 마스터의 공략 채널 좋아요도 눌러줘.
자, 안녕하세요. 겜마공입니다. 중국 카러플이 시즌 십삼이 되면서 이렇게 새로운 이벤트들을 많이 하는데, 이 이벤트를 통해 써멀 지프라는 레전드 등급의 하이브리드 카트바디를 영구로 획득이 가능한데요. 저는 사전 예약을 해서 미리 삼십 일치를 받아서 오늘 이 카트의 옵션을 소개해드리고 주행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이 카트바디의 이름은 이런 식으로 번역기를 돌려보면 써멀 지프라는 이름의 레전드 등급 하이브리드 카트바디이고, 스위피 이후에 출시된 네 번째 하이브리드 카트이고, 스피드전 스펙도 꽤나 쓸만합니다. 예, 보시면 생김새로 알 수 있듯이 몸빵 스탯이 엄청 센데, 스피드전 카트가 없는 분들은 타고 다녀도 충분히 좋은 스펙을 가지고 있고, 옵션을 살펴보기 위해서 번역기를 돌려보면 옵션이 총 네 가지가 있는데, 우선 첫 번째 옵션은 시작할 때 이 불꽃놀이 폭죽을 가지고 시작을 하고, 자신이 사용한 폭죽은 면역이 된다고 하는데, 어, 폭죽은 약간 삼뚝 카트의 수류탄 같은 느낌일 거로 예상이 되는데 아직은 몰라서 이따 플레이 해보면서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두 번째 옵션은 물파리가 백 퍼센트 확률로 무작위로 얼음 물파리나 독성 물파리, 황금 물파리 중에 하나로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옵션은 물파리, 일반 물폭탄, 황금 물폭탄, 자폭 물폭탄에 맞았을 때 높은 확률로 부스터를 획득을 하고, 마지막 옵션은 부스터가 슈퍼 부스터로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합니다. 옵션이 되게 재밌죠? 뭐 물파리나 물폭탄 같은 거에 맞았을 때 높은 확률로 슈퍼 부스터를 얻어서 순위 회복을 할 수도 있고, 특수 물파리랑 폭죽으로 공격 옵션도 챙길 수 있어서 밸런스가 되게 잘 잡혀있는 재미있는 카트바디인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옵션을 살펴보기 위해서 아이템 개인전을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주요 옵션들을 짧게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게임을 시작하면 이렇게 폭죽을 하나 들고 시작을 하는데, 폭죽이 두 번 터지는 수류탄 같은 느낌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먼저 한 번 빵 터뜨려, 터뜨려주고, 그 다음에 시간차를 두고 두 번째로 터지게 됩니다. 자, 이거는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게 사용하자마자 한 번 터지고, 그 다음에 시간차를 두고 한 번 더 터져서 삼투카트의 수류탄보다도 약간 좋은 느낌이고, 좀 거리를 두고 뒤에서 써볼게요. 이쯤에서 한번 써주면 저 멀리 터져요. 이게 생각보다 거리가 엄청 멀고 같은 위치에 한 번 더 터져요. 그래서 만약 본인이 부스터를 쓰고 있었다 하면 본인이 사용한 폭죽에도 두 번째 폭죽에 맞을 수도 있는데, 그거는 면역이 되기 때문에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.
그래서 엄청 뒤에 있을 때 쓰는 게 좋긴 하겠죠. 그래서 한번 써주면
저 앞에 보이죠?
저 앞에 한번 터져주고 한 번 더. 그래서 이렇게 연쇄적으로 공격을 해줄 수 있고, 거리가 생각보다 많이 멀어서 이거를 쓸 때는 최대한 최하위권 일단 한번 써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런 식으로 물파리가 동물파리, 얼음물파리, 황금물파리 중에 하나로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이게 맞으면 굉장히 성가시겠죠? 자, 이렇게. 자, 그리고 이렇게 물파리에 맞았을 때 슈퍼부스터를 주는데 이 슈퍼부스터가 지속시간이 엄청 길어요. 보이죠? 계속 지속되고 있는 거. 지속시간이 길어서 순위 회복을 하기에도 굉장히 용이합니다. 자, 아무튼 써멀 지프는 스피드전 스펙도 뭐 나쁘진 않은데 그렇다고 엄청 좋냐? 그것도 아니라서 저처럼 뭐 스피드전 카트가 하나밖에 없다, 뭐 파라곤 레드시 같은 거 하나밖에 없다 하시는 분들은 스피드전 카트로도 좀 충분히 활용할 만한 것 같고, 아이템전도 이거 무료로 얻을 수 있는데 레전드 등급이기 때문에 저는 되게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아이템 카트들이 다 대체로 과금을 해야지 얻을 수 있었는데 무과금으로도 이렇게 쏠쏠한 옵션을 가지고 있어서 좀 괜찮지 않나, 중국 카러플을 좀 시작하시는 분들이 타기에는 되게 좋지 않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아무튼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유바!